무언가를 계획을 세워서 하기로 결심을 하고 매일매일 그것을 실천하다가 보면 거의 필연적으로 한번 빠뜨리게 되는 경우가 오거든요. 근데 이때 정말로 주의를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한번 빠뜨리면 두 번 빼먹는 게 훨씬 더 쉬워지고, 그렇게 한 며칠 빠뜨리다 보면 순식간에 일주일, 한 달이 지나가 버리거든요. 그러다가 다시 마음을 잡고서 그걸 실천하기가 힘들어집니다. 왜냐하면 이게 가속이 된 상태에서는 조금씩만 에너지를 실어주면은 그게 지속이 되는데, 멈췄다가 다시 가속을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때가 정말 중요한데, 만약에 뭔가 하던 거를 어떤 이유에서든지 중단했다가 다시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<clears throat> 일단은 제일 위험한 게 이겁니다. 합리화하는 겁니다. 합리화. 그러니까 애초부터 내가 하려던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일이었어 라거나 별로 그렇게 내가 이렇게 애를 써서 뭐 굳이 할 필요가 있었나? 라고 이렇게 합리화시키는 방향으로 가게 될 때가 많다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생각한 그 시점에서의 판단은 분명히 99% 이상 틀린 겁니다. 내가 애초에 이 일을 하기로 결심했을 당시에 그 판단이 옳았던 겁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 합리화하는 것만은 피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냥 다시 사실 하는 거는 정말 에너지가 몇 배 이상 들어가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하는 신용이라도 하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헬스장에 가는 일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냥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헬스장만 가서 그냥 찍고 오기만 하는 겁니다. 내가 무슨 글을 쓰기로 했다 그러면 한 줄이라도 쓰고, 그리고 덮는 거죠. 책을 읽는 일도 마찬가지고 정말로 딱 시간 1, 2분만 내서 한 페이지만 딱 읽고 덮는 겁니다.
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는 게 물론 이걸 해서 뭘 엄청 크게 뭘 해보겠다라는 그런 이유는 없지만, 그래도 어쨌든 제가 나름대로 그냥 일기 형식으로라도 하겠다고 결심을 했었거든요. 그게 한 이제 2달, 3달 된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냥 가볍게 하고, 예, 가볍게 하고 끌려고 이렇게 그냥 했는데, 이런저런 말 또 아무 말 대잔치를 하다 보니까 4분이 다 돼가네요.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뭔가를 결심하고 했던 것을 중간에 쉬었다가 다시 할 때 합리화하는 것만은 피하자. 내가 안 하기로 하는 핑계는 대지 말자라는 겁니다.